안녕하세요. 광명 뉴타운의 멘토 광명리치입니다. 예, 오늘은 광명 일 구역 예, 일반 분양 일정하고요. 어, 추천 매물을 소개해드리려 합니다. 예, 광명 일 구역이 원래 일반 분양이 잡혀 있다가요, 연, 이제 연기가 됐는데 어, 날짜가 확정이 됐네요. 어, 이번 달 사월 이십사일 날 입주자 모집 공고가 예정이 되어 있고요. 뭐 예상 분양가는 대략적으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천칠백 정도가 나와 있고요. 어, 그래서 이제 자세한 뭐 분양가가 나오면, 어, 그때 광명 일 구역 일반 분양에 대해서 이제 분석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예, 광명 일 구역은 최근에 어, 일반 분양 이슈로 인해서 어, 좀 큰 폭의 가격 상승이 있었고요. 그래서 이제 추천해드릴 물건은 이제 각 타입별로 이제 최저가인 물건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예, 광명 일 구역의 어, 첫 번째 매물이죠. 오구 에이형 이십사 평이고요. 예, 이제 프리미엄은 약 이억 삼천팔백 정도 되고 이백칠 동 이십칠 층 있고요. 어, 두 번째 매물은 칠십사 비형, 예, 프리미엄 삼억. 세 번째 매물은 이제 팔십사 비, 어, 사억 피. 그 다음에 네 번째 매물은 이제 백십이형, 어, 피 육억이고요. 어, 다섯 번째 매물은 백이십 펜트네요. 어, 뒤야막에 팔억 피에 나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우선적으로 첫 번째 매물, 예, 오구 에이형 이백칠 동 이십칠 층입니다. 예. 권리가는 약 한 일억 오천 정도 되고요. <clears throat> 프리미엄은 이억 사천이 조금 안 되네요. 이제 최저가이고요. 어, 매매가는 사억 삼천칠백 정도 됩니다. 이 집 이사비 다 받으셨고, 어, 계약금 중도금까지 이제 불입을 하셨네요. 실투자 금액은 약 삼억 사천 정도 들어가고요. 예, 조합분양가는 약 삼억 구천 정도, 어, 총 비용은 육억 삼천이백 이백 정도 됩니다. 어, 이백칠 동 이십칠 층, 예, 로얄층이고요. 현재 이제 광명 일 구역 매물 중에서는 이제 최저가 매물입니다. 예. 그리고 두 번째 매물, 두 번째 매물은 칠십사 비형, 어, 이 삼십 평형이죠. 어, 백구 동 십 층이고요. 어, 권리가는 이제 구천삼백, 프리미엄 삼억, 어, 매매가는 약 삼억 사억 칠천 정도 되고, 어, 요 매물 이제 이사비만 받았고요. 계약금 중도금을 이제 불입하셨고, 어, 실투금은 약 사억 이천 정도 됩니다. 조합분양가는 사억 오천팔백, 음, 총비용은 칠억 육천 정도 됩니다. 그래서 현재 요 물건 같은 경우는 이제 일반 분양가가 이천칠백으로 산정을 했을 때 칠십사 씨 타입이 어, 팔억 천 정도 되니까 현재 칠억 육천 정도로 일반 분양가는 저렴한 매물이고요. 어, 세 번째 매물, 이제 가장 많이 선호하시는, 어, 국민평형이죠. 팔십사 비 타입 백일 동 십팔 층에 나와 있고요. 어, 요 매물은 이제 권리가 아, 일억 백이고요. 프리미엄 사억.
매매가는 오억 팔천 정도 됩니다. 그래서 이주비, 이사비 수령하셨고, 이제 계약금 중도금은 이제 납부하셔서, 어, 실투자 금액은, 어, 사억 팔천, 사억 구천 정도 들어가네요. 조합 분양가는 오억 천이고요. 어, 총 비용은 이제 구억 천 정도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제 조합 분양가가 평당 이천칠백을 예상했을 때, 어, 구억 천팔백, 천팔백 정도니까 일반 분양가 정도보다는 약간, 어, 저렴한 매물입니다. 어, 네 번째 매물은, 어, 일 구역의 백십이 형이죠. 백십이 형이면은 현재 사십오 평이요. 예. 요게 이제 매물이 그렇게 많이 있진 않습니다. 어, 총 육십 세대이고 일반 분양이 여러 개 정도 예정이 돼 있고요. 요거 이제 조합 매물입니다. 어, 백구 동 십일 층이고요. 백십이 타입 특이하게, 어, 백구 동만 이제 형성이 되어 있고요. 요 매물 권리가 일억 오백에 프리미엄 육억, 육억이고 매매가는 팔억 이천. 어, 이사비만 수령하셨네요. 계약금 중도금은 잔압하셨고요. 실투금은 이제 칠억 사천 정도 됩니다. 네, 칠억 사천 정도 되고 조합분양가는 육억 육천, 총 비용은 십이억 칠천 정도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일반 분양가가 어, 이천칠백으로 예상했을 때 약 한 십이억 이삼천 정도 나오고, 옵션까지 친다 그러면은 한 십이억 후반대. 예, 그렇다면 요 물건은 십이억 육천 정도니까, 아, 뭐 일반 분양을 받으시는 것보다는, 어, 요 매물을 취득하시는 게 나을 것 같고요. 예. 다섯 번째 매물입니다. 이제 펜트하우스가 나왔네요. 펜트하우스는 특이하게, 어, 이제 전구역에서 많이 있진 않는데, 이제 광명 일 구역만 특이하게, 어, 펜트가 현재 여섯 세대, 어, 여섯 세대로 이제 나와 있고요. 일반은 하나도 없네요. 없고, 그래서 이제 뭐 펜트도 한 한두 분 정도 문의가 왔습니다. 이 펜트를 또 원하시는 분이 계셔서, 어, 요 물건은 이제 권리가 이억 사천, 프리미엄 팔억, 매매가는 십일억 팔천 정도 되고요. 어, 이사비만 수령을 하셨고, 어, 계약금 중도금 잔압하셨습니다. 실투금은 십억 칠천 정도 들어가고요. 조합분양가는 이제 구억 삼천팔백오십이고, 아, 이게 펜트는 특이하게 맨 위층에 형성이 돼서 한 세대밖에 안 삽니다. 총 비용은 십칠억 사천 정도, 어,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각 타입별로, 어, 제가 이제 추천 매물을 소개해 드렸고요. 네. 처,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어, 확실한 일반 분양가가 나오면, 음, 제가 이제 확실한 일반 분양가를 갖고, 어, 이제 분석을 해드리려고 하고, 현재 이제 광명 일구역 조합에서, 어, 어저께죠. 어, 조합원들한테 예상 일반 분양가를 제시를 했습니다. 어, 평당 이천칠백 정도, 어, 이렇게 예상을 해서 이제 요거를 갖고 한번 제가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광명 일 구역은 일반 분양이 일단 삼 구형이죠. 어, 십육 평형이 약 삼백삼 세대 정도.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어, 일반 분양은 사억 오백 정도 됩니다. 그래서 이제 방 구조를 보면요, 이제, 이제 방이 하나네요. 음, 그래서 사억 오백 정도라 그러면은 제가 봤을 때는 어, 실질적으로 일반 분양 시에는 조금 분양이 힘들 것 같고요. 어, 줍줍, 줍줍이죠. 무순위 청약 때는 어느 정도, 어, 다는 해소가 안 되더라도 약 한 사오십 퍼센트 정도는 해소된다고 보고요. 음. 그 다음에 사구 에이형입니다. 사구 에이형은 한 세대밖에 안 되네요. 어, 평당 이천칠백을 예상했을 때, 어, 일반 분양가가 오억 사천 정도 형성이 된다고 봅니다. 사구 에이는 한 세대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일단 투룸 구조니까 요거는 이제 수월하게, 어, 일반 분양이 될 것으로 예측이 됩니다. 그 다음은 이제 사구 비형이죠. 어, 사구 비형이 좀 많네요. 삼백구십이 세대. 네, 삼백구십이 세대고 사구 비도 사구 에이와 같은 약 오억 사천 정도 형성이 된다고 보고요. 좀 일반 분양수가 많기 때문에 사구 비형도 삼구형과 같이, 어, 일단은 일반 분양 청약 시에는 미달이 된다고 보고요. 어, 줍줍이죠. 어, 무순위 청약 때도 삼구와 같이 약 사오십 퍼센트 정도는 해소가 된다고 봅니다. 이제 오구는 아예 없네요. 일반 분양이 없고요. 지금 칠사씨가 그 삼십 평형, 어, 요게 이제 스물네 세대, 이렇게 많지는 않고요. 요게 이제 평당 이천칠백 정도 형성이 돼 있을 땐 약 한 팔억 천 정도, 음, 형성이 된다고 보고요. 그래서 이제 상대적으로 조합원께 아직 칠억 중반대이기 때문에, 어, 조합원께 더 낫다고 보고, 그러나, 그러나 칠사씨형이 팔억 천이 형성이 되고 이십사 세대밖에 안 되기 때문에, 어, 요 매물은, 어, 제가 봤을 때는, 어, 약 한 오십 퍼센트 정도는, 어, 삼 순위 일반 분양 청약으로 완판이 될 것 같고, 만약에 완판이 안 된다고 해도, 어, 줍줍으로는 전 나간다고 봅니다. 칠사씨형이 그렇고요. 그 다음에 팔사 에이형 구삼십사 평형, 어, 요게 이제 두세 정도 되네요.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평당 이천칠백 예상했을 때, 어, 일반 분양가가 약 구억 이천 정도 형성이 된다고 보면, 실질적으로 지금 조합원 거하고 비슷하거나 싸기 때문에 팔 세의 두 세대는, 세대는 일 순위에, 어, 일 순위에 완판이 된다고 보고요. 팔사 비형, 어, B형 타워형이죠. 타워형은 육십팔 세대가 이제 일반 분양 형성이 되어 있네요. 어, 요것도 약 구억 이천 정도, 어, 일반 분양가가 책정이 된다고 봤을 때는, 음, 요것도, 어, 일단은 삼 순위까지 완판이 된다고 보고, 어, 완판이 안 된다고 해도, 어, 줍줍으로는 이제 나간다고 봅니다.
예, 그리고 이제 마지막이죠. 백십이, 사십오 평형 전세 세대수 육십 세대 중에 어, 조합원분이 마흔한 세대를 가지고 가셨고 십구 세대가 남았습니다. 평당 이천칠백 정도 일반 분양을 했을 때 약 십이억이 조금 넘네요. 상대적으로 지금 이 구역도 남아 있는데, 음, 제 생각에는 이 구역이 상대적으로 일 구역보다는, 어, 일단 일반 분양가가 높을 거라고 예상을 해서, 어, 백십이형은, 이형은, 어, 완판 내지는 완판이 안 된다고 해도 줍줍으로, 어, 십구 세대가 다 청약이 완료된다고 봅니다. 그 이유는 뭐냐 하면 실질적으로 광명 뉴타운에 삼십사 평형은 많지만, 어, 이 사십 평대 이상 사십오 평의 일반 분양이 현재 일 구역, 사 구역을 빼고 실질적으로 이제 광명 이 구역만 남아있기 때문에, 어, 사십 평대 이상을 바라보시는 분들은 청약에 임할 것으로 봐서, 어, 완판이 된다고 봅니다. 그래서 오늘은 광명 일 구역 일반 분양 조합에서 말한 분양가를 토대로 해서 이제 분석을 해드렸고요. 어, 실질적으로 모집 공고가 사월 이십사일 날 나면, 어, 그때 확실한 일반 분양가를 갖고 광명 일 구역, 일 구역 일반 분양을 어떻게 들어가야 되느냐, 또 어떠한, 어, 청약 결과가 나올지, 어, 한번 제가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그 자세한 사항은, 어, 일-, 입주자 모집 공고가 나오는 사월 이십사일 날, 어, 그 방송을 찍겠습니다. 예. 이제 일반 분양에서 말씀을 드렸고요. 네. 그래서 오늘 이 추천 매물로 소개해드린 다섯 개 매물, 예, 오구 에이형 이억 삼천팔백 피, 예. 그 다음에 칠사비형 삼억 피, 팔사비형 사억 피, 예, 백십이형 육억 피, 백이십칠 펜트하우스 팔억 피, 이 다섯 개 매물을 소개해드렸고요. 그래서 당분간, 어, 일반 분양이 끝나는, 어, 당첨자 발표가 오월 십육일이고요. 어, 계약일은 오월 이십칠일부터 오월 이십구일까지니까 이 오월달 한 달까지는, 어, 기존의 일 구역 조합원 매물, 매물의 매도인 분들이, 어, 가격을 올리거나 많이 보류 영향이 있어서 당분간, 어, 이 매도 가격은, 어, 상승할 것으로 예측이 됩니다. 예, 이렇게 보시고요. 그래서 이제 앞으로도, 어, 이제 사 구역도 남아있죠. 사 구역을 또 갖고 일반 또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당분간 광명 일 구역은, 음, 이런 일반 분양이란 이슈로 인해서, 인해서 어, 계속 꾸준한 관심을 가질 것 같고요. 어, 가격 상승이 예상이 됩니다. 예. 오늘은 광명 일 구역 일반 분양 예측 분석과 광명 일 구역 조합원 추천 매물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예. 지금까지 광명 일 구역 전문중개업소 광명에서 부자 되기를 염원하는 광명리치 대표 서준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